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엽편주티비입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추석연휴가 시작되었네요. 이번 한가위엔 더욱 풍성하시고 행복한 명절 되시길 바라면서요. 안전운전의 가장 중요한 사항을 안내해드리오니 꼭 지켜주시면 보다 안전하고 편안한 안전운전이 될 것을 확신합니다. 차량을 운행하기 위해서 운전자가 나오시면요, 대부분 승용차는 대부분 그럴 거예요. 아마 이렇게 원격 조정 장치로 차문을 엽니다. 저는 절대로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요, 안전운전에 무조건 위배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요. 그러면 왜 그런가 한번 지금부터 제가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려 볼게요. 자, 우선 나오시면요, 좌측 앞바퀴, 차량은 운전석에 앉아서 좌우가 구분이 됩니다. 이 좌측 앞바퀴부터 보시면 돼요. 좌측 앞바퀴에 먼저 공기압, 자, 공기압이 규정 공기압이 있는가. 물론 예, 승용차 요즘은 뭐 차량 대부분이 뭡니까? 계기판에 불량한 바퀴에 그 경고등이 뜨게 되겠죠. 자, 그래서 뭐 그런 근거도 있지만 우선 눈으로, 육안으로 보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그래서 앞에 서셔가지고 좌우 바퀴, 왼쪽 바퀴, 이 왼쪽 바퀴하고 우측 바퀴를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럼 그 다음에 고무 트레드 부분 있죠. 트레드 부분에 나사못이 박혔는지 또는 뭐, 어, 앵글 같은 기타 이물질이 있는지 봐주시고요. 자, 그 다음 이 sidewall 부분 있죠. Sidewall. 요게 sidewall 부분이고 고무층이 트레드부라고 합니다. 트레드 부분, sidewall. Sidewall은요, 상당히 약합니다. 이 노면에 운행 중에 차 전체의 노면으로 받던 충격을 sidewall이 이 흡수를 하게 되겠죠. 물론 제일 처음엔 트레드가 흡수하면서 그 다음에 안에 공기층이 sidewall 부분이 흡수되게 만들어 주겠죠. 자, 그럼 여기에 조금이라도 절상, 금이 가거나 칼날 자국이 있거나 또는 경계석을 잘못 이렇게 받아가지고 절상된 부분, 이런 부분이 있다면 어느, 어느 부분이라도 있다면 무조건 이 타이어는 교환하셔야 됩니다. 절대 타시면 안 된다. 안 됩니다. 운행 중에 앞바퀴가 펑크 나거나 패스가 됐어. 그러면요, 대형사고 납니다. 그걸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계속 우측으로 돕니다. 오른쪽으로. 자, 오른쪽으로 돌면서 이쪽에 보넷이죠. 보넷. 자, 보넷이 이 부분이 아, 이 단 키가 열렸는가. 그럼 일 단만 열, 잠겨 있으면 위, 위로 이렇게 약간 들려 좀 눌려주시면 되고, 이거는 뭐 한번 눌려주시면 잘 안 열리는데 가끔은 사고가 주행 중에 이 보넷이 앞에 확 열려갖고, 특히 고속도로에서요, 열려가지고 대형 사고를 일으키는 경우가 가끔은 우리가 뉴스를 보게 되죠. 자, 그 다음에 밑에 부분 이렇게 보시면, 자, 보세요. 누유가 있나 누수가 있나. 잠깐 앉았다 일어나시면 돼. 금방이에요. 일 초도 안 걸릴 겁니다, 아마. 자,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 계속 우측으로 돌면서, 우측으로 돌면서요. 우측 뭐 휀다 바디 부분 봐주시고, 또 우측 앞바퀴 이 부분이, 자, 이, 이 부분도 처음에 얘기했던 좌측 앞바퀴 같이 봐주고, 뒤쪽 바퀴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자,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여러분들. 보시면요. 물론 뭐 뒤쪽에 주행하다가 보시면 트렁크가 열려가지고 가는 차들이 많이 보여요. 왜냐면 앞에서 자동으로 이렇게 버튼을 누르다 보면 잘못 눌러가지고 트렁크 버튼을 누를 수가 있거든요. 이런 것도 좀 봐주시고, 뒤쪽에 트렁크 문이 열렸나 안 열렸나 봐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뒤쪽 부분이 후진주행에서 주차장에서 차를 후진으로 해서 차를 갖다가 빼내기 위해서 후진한다. 자, 이럴 때 바퀴 부분에 이물질이 있나, 특히 뭐, 어, 어디서 날아왔거나 해서 내 바퀴가 파손날 정도로 어떤 장애물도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고양이, 개 같은 것들이 앉아 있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승용차에는 잘, 애들이 잘 안 하는데 봉고차들 있죠. 이런 좀 높은 차들은 뒤에 아기들이 앉아서 놀 때도 있어요. 자, 이래서 일 년에 몇 건의 대형 사고가 나기도 하죠. 그래서 상당히 주의하셔야 됩니다. 뒷부분은 정말 주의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계속 우측으로 돌면서 왼쪽 뒷바퀴도 봐주시고, 그 다음에 왼쪽 바디 부분 봐주시고요. 그리고 와서 저는 항상 수동으로 이렇게 물립니다. 수동으로. 잠글 때도 수동으로. 또는 이 키를 사용하거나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안전운전이 꼭 되시길 바랍니다.